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주 씁쓸한 단면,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인으로서 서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한 지인에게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그분의 휴대폰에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열어보니 성경 구절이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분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뭐였을까요? 아, 요즘은 보이스피싱도 성경 말씀으로 접근하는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나중에 확인해 보니 그것은 신앙의 지인이 보낸 진심 어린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분은 그 문자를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공감이 되시나요? 보이스피싱의 후폭풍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고 훨씬 넓습니다. 이제 낯선 전화로 걸려오는 전화는 일단 거부하는 것이 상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받아야 될 중요한 전화까지 놓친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누군가 진심 어린 안부도 급한 연락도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의심의 대상이 되어버린 시대가 참 안타깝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쟁이는 거짓의 아비에게서 난다고 했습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스피싱은 단순히 돈을 빼앗아가는 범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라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너무나 소중한 자산까지 빼앗아갑니다. 이제 우리는 전화벨 소리에도 문자 알림에도 경계심을 늦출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더 슬픈 것은 이런 불신이 신앙의 영역까지 침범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말씀마저 의심하게 만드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영적 전쟁의 또 다른 모습이 아닐까요? 사탄은 거짓을 통해 진리마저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조차 듣지 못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안다. 아멘. 불신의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거짓을 분별하되 진실을 외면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진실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신뢰를 만들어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불신의 시대에 우리를 진리의 빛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거짓을 분별하는 지혜와 진실을 알아보는 영적 감각을 허락하시며 우리의 삶이 신뢰를 회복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신의 시대이지만 우리는 진리를 붙잡고 신뢰를 회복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가 되십시오.